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강원도 내 정가가 온라인으로 당력을 결집하는 등 비대면 정치 활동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 선거관리 당국도 비대면을 통한 선거 홍보에 나서는 한편 온라인상의 단속 활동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심재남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이 비대면, 이른바 온택트 방식으로 비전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신년 인사회 대신입니다.
오늘 보고회는 코로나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비대면 언택트 행사로 진행되며 약 한 시간가량 진행될 계획입니다.
비대위원장과 강원도당 위원장, 당 소속 시장 등이 화상으로 참여해 내년 대선 승리를 다짐하는 등 비대면으로 당력을 결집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도 이달 십이일 온택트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역시 도당위원장과 상무위원, 기초위원 등이 비대면으로 강원도 도약 등에 당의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정의당 강원도당은 이번 설 명절을 전후해 도당 차원의 미디어 교육을 하는 등 도내 정당들이 비대면 시대에 발맞추고 있습니다. 내년 삼월과 유월 대선과 지선을 앞두고 코로나가 장기화되면 각 정당의 비대면 선거운동도 더욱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당장 내년 양대 선거가 다가오면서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등으로 유권자의 관심을 독려하고 선거법의 주요 내용과 위반 사례를 정치인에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비대면 방식으로 안내하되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상 단속 활동을 더욱 강화하고 더불어 위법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과 안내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사상 첫 비대면 선거였던 지난해 총선 과정에서 디지털 정보 격차와 허위 정보 등이 일부 나타났던 만큼 이 같은 부작용을 차단하는 것이 언택트 선거 시대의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심재남입니다.